네, 반갑습니다. 자, 버섯 산행 왔습니다, 여러분. 자, 능이버섯, 요즘 유튜브 능이버섯 나온다 해가지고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우리 토종벌을 놔두고, 자, 능이버섯 따러 왔는데, 여기 참싸리버섯. 아, 여기가 엄청 크네요. 엄청 큰데, 자, 능이버섯은 안 나오고, 이쪽, 이 골짜기가, 제가 재작년이죠. 한 9월 15일 날이죠. 한 18일인가 그쯤 될 겁니다. 그 작년이죠. 줄롱이 썩은 걸로 봤어요. 그래서 오늘이 9월 6일인가 7일인가 날짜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쯤 돼요. 한 지금 제가 한 열흘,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좀 빨리 왔습니다. 작년에 썩은 걸 봤기 때문에. 그리고 태풍이 어제 끝났습니다. 끝나가지고 아, 이거 뭐 여기 뭐 싸리버섯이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기. 자, 보십시오, 여러분. 아유. 자, 이게 싸리버섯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대물입니다. 대물. 아, 지금 이렇게 싸리버섯이 있다는 것은, 자, 사람들이 아직 안 올라왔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능이를 만날 확률이 80%. <laughs> 못 따면, 이러다 못 따면 어떡하죠? 80%, 50%, 50%로 잡죠. 어휴, 어휴, 비를 맞아서, 야, 자, 비를 맞았어요, 비를. 아, 냄새 좋네. 냄새 끝장납니다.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냄새 기가 막힌다, 여러분. 냄새가 아주 찡하네요. 아, 자, 참싸리 버섯. 자, 저쪽도 있습니다. 아, 올라오네요. 아예, 이건 뭐 너무 작은데요. 아, 그래도 투실합니다. 지금 꽃물이에요, 싸리버섯이. 지금 비가 내려가지고 오늘이 지나면 썩을 것 같아요. 녹아내릴 것 같아요. 지금 버섯 상태가 썩 좋지만 않습니다. 여기 싸리버섯 따려면 빨리 산으로 향하세요.
자, 아까 처음에 딴 거. 아, 이건 대물입니다. 대물. 크죠? 와. 아, 향이 끝내줍니다, 여러분. 끝내줘요. 어휴, 깨졌어. 이게 비가 맞아가지고 태풍을 맞아서 버섯들이 상태가 썩 좋지만 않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자, 오늘 능이를 만나놨습니다, 여러분. 자, 능이를 만나놨고요. 요쪽 라인에 지금 골짜기가 낙엽이 있고 다 참나무 군락지라 버섯이 있을 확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휴, 야, 이거 이 아까운 거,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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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어휴. 요 라인을 한번 카메라를 켜고 다녀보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거 뭐냐? 저거 뭐냐? 송이버섯은 아니겠지? 아, 뭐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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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laughs> 송이버섯인 줄 알았네. 아, 이쪽에 지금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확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도 지금 안 올라온 것 같고, 이쪽을 한번 탐문수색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다녀보시죠. <clears throat> 지금 산속에, 자, 화질이 좋지 못한 점 이해해 주세요. 산속이라. 자, 능이버섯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능이버섯이 과연 있을까요? 여기는 고지가 한 500고지 되는 것 같아요. 그리 높은 산은 아닙니다. 높은 산은 아닌데, 태풍이 휩쓸고 와가지고 낙엽들이, 나무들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있네요.
자, 밑에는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 비가 와서 물이 아직 땅이 마르질 않았어요. 자, 싸리버섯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올라오고 있네. 아, 여기가 이제 자라고 있네, 이거. 자, 이건 놔두겠습니다. 이거 너무 작아요. 땅에 낙에 묻혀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형체가 좀 작네요. 아, 냄새 좋어. 이 싸리버섯 냄새가 아주 그냥 느타리버섯하고 똑같네. 싸리버섯이 있다는 것은 능이도 있다는 건데, 아, 능이야 나와라. 내가 왔어. 자연남 이진이 왔어. 자, 저는 전문 약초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산이 좋아서.
다니는 거고요. 또 제 산은 또 알잖아요. 어디가 버섯이 나오고. 그래서 1년에 바쁘더라도 이렇게 두세 번씩 시간 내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 동네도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저는 다니질 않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어제 태풍이 왔고 아주 능이능이 버섯 버섯 얘기해가지고 주위에서도 한번 와보긴 와봤는데, 자, 확률적으로 뭐 버섯 산행 다 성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능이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 싸리버섯만 지금 1kg를 땄습니다. 아직 능이는 발견하지 못했고요. 자, 여러분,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능이를 또 싸리버섯 군락지 발견하면 다시 영상 송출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연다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자.